네, 안녕하십니까. 신금일간의 계묘년의 계수 식신이 오면 신금일간인 사람들은 올해 식신, 육신으로 식신운입니다. 식신이면은 그러면 일간이 신금인데 계수가 왔으니까 오행적으로는 일단 금생수죠. 금생수의 기운이다. 뭔가를 전달한다, 유통한다, 수원이 된다, 근간이 된다 라는 오행적 의미인데, 육신으로는 식신이다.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실력을 내보인다, 발표한다 라는 것이고, 자기를 드러내고 싶다, 자기를 표현하고 싶다. 내가 누구를 좋아하고 있었으면 그 사람한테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다. 나를 드러낼 테니 나를 좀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해가 됩니다. 이때 앞에 무토가 됐든 기토가 됐든 이렇게 인성이 있었으면 그 인성이 나를 생한 것, 내가 인성의 지식을 가진 것, 인성의 그런 생각을 가진 것을 계수로 표현한다. 토생금 금생수 한다. 기토라는 편이 있었으면 그 편인으로 내가 준비한 것, 기신한 것을 내가 발표한다, 전시한다, 표현한다, 계수란 식신으로 표현한다. 그렇게 표현하는 때가 오는 것인데, 그때 이렇게 이 인성이 만약에 쇠하면 준비가 부족한 것이고, 그래서 준비가 부족한 상태에서 식신운이 오면 아직 미완성, 완성되지 않은 것을 그대로 출품한다 라는 형태가 되고, 이 인성이 너무 지나쳤다. 인성이 너무 지나치면 막상 식신이 왔는데도 식신을 오히려 상극하고 더 준비하느라고 내놓지 못한다. 인성이 체하면 뭔가 미완성품, 가치가 좀 떨어지는 것을 출품하게 되는 거고, 그게 또 너무 지나치면 자기가 더 준비하느라고, 아니면 이거 갖고 부족해 라고 해서 새로 계획하느라고 그것을 내놓지 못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이 인성이 정인일 때, 즉 무토라는 정인으로 준비를 했었는데 그것이 계수라는 식신이 오면 이 무계합 관계가 돼서 저것은 정인 식신 합입니다. 정인이라는 것과 식신이라는 것이 만나서 서로 협력을 한다. 이것이 인성이 일간을 생했다고 하는 것은 이때 그 정인은 거기에 지식이 들어있는 것이고 어떤 문화예술적 지식과 감각이 들어있는 것이고 여기에 문학이 있는 것이고 하는 것인데, 이것과 계수가 만났다고 하는 것은 자기의 그런 지식 또는 문화예술이 그것을 발표할 식실이라고 하는 장소와 만났다. 발표회를 연다, 연주회를 연다, 출판을 한다, 뭐 출판 기념회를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고, 이러한 무계합 관계는 오행적으로는 어떤 생각, 뭐 사상, 뭐 기도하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서 이것은 이 무계합은 그 정인의 아이디어, 생각, 사상 그것을 발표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이런 무계합의 합력이, 그 합하는 력이 더 확실하게 표현되려면, 나타나려면 이때는 임수라는 상관이 원래 있었거나 그러면 임계무 일때, 그러니까 이 무계합화의 그 합력이 더 강하게 나타나려면 임계라는 음양합이 성립되고 거기에 무토가 있을 때의 무계합, 또 정화가 있고 정무 플러스 계수, 이렇게 수극할 때 화생토에서 무계합하는 이 정무계의 관계가 있을 때 이 무계합의 관계는 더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임계무의 화오행, 또 정무계의 화오행 관계가 있을 때 무계합이라는 합력, 저런 현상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갑을목이라고 하는, 갑목이나 을목이라는 재성이 있다면 계수라는 식신이 와서 이렇게 재성을 식신생재하게 되는데, 이것은 식신이라고 하는 새로운 돈벌이 방법이 왔으니 새로운 돈벌이 방법으로 경제활동을 한다, 돈을 번다 라는 의미이고, 근데 사주에 이 재성이 너무 지나쳐서 운에서 온 계수가 그냥 설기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계수라는 식신이 만약에 설기가 되면 그것은 자기의 솜씨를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 돈벌이 전략이 실패했다라는 식신설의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5번이 가장 중요한 통변이 될 텐데, 일간 신금이 근황하고 이렇게 근이 있어서 근황하거나 비겁이 있어서 신금이라는 비견, 경금이라는 겁재 등으로 해서 이 왕한 근황한 신금이 또는 비겁의 도움을 받는 신금 일간이 이 식신을 만났을 때 이 식신이 사주에 있던 또는 대운에서 있던 정화라고 하는 편관을 마주하게 되면 이때는 식신 제살이 돼서 저것은 막혔던 일이 풀린다. 지금까지 골치 아팠던 일, 해결해야 될 일, 어려운 일이 풀린다, 해결된다. 남들이 그거 어려운데 라고 했던 것을 나는 할 수 있다. 뭔가 뒤집을 수 있다. 역전할 수 있다. 작년에 실패했던 거 올해는 성공할 수 있다 라고 하는 특별히 좋은 운을 경험하는 식신제살의 해가 됩니다. 그런데 일간 신금이 근황하지 못하고 신약할 경우에 이 편관이 왕한데 식신이 와서 식신 제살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기운이 붙여서 편관을 당해내지 못해서 오히려 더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다는 점을 보시고 저게 식신 제살인지 아니면 제살해서는 안 되는지 일신을 먼저 잘 보존하는 것이 중요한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신금일간의 계수식신운, 네, 크게 5가지 운세를 먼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을묘, 경진, 신묘, 기축 남자분이고 지금 을의 대운에 와 있습니다. 계수가 운에서 와서 일간이 뭔가 내보이고 싶다, 실력을 내보이고 싶다, 무엇을 이렇게 편인이라는 자기가 준비된 실력을 기신계로 내보이고 싶다. 그리고 이게 재성이 있으니까 식신생재한다. 새로운 방법으로 뭔가 경제활동을 한다. 이때 이 식신생재가 정상적인지 아니면은 식신설이 되는지, 그러니까 재성이 지나쳐서 이 재성이 맞긴 한데 이거 겁재 경금이 있습니다. 겁재 경금의 생을 받는 식신이기 때문에 이것은 설로 식신이 그 쓰이는 효용성을 잃어버리는 기운이 아니고 충분히 식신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인의 준비한 것을 인겁 식으로 식신으로 식신생재에서 새로운 방법의 경제활동을 도모한다. 그래서 이분은 그동안 그림책을 준비를 해오셨는데, 그 작업을 해오셨는데 새해에 계묘년에 그것을 출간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준비 중이신 분입니다. 경진, 정해, 신묘, 을미 여학생인데 지금 을유대원에 와 있고 새해 계묘년, 그러면 계묘년이 오면 묘가 이렇게 월지에 삼합이 됩니다. 원래 삼합도 있었고 삼합되는 해에 저렇게 되면 자신의 뭐 직업적 영역을 확장한다. 근데 학생이니까 학업의 영역을 확장한다. 뭔가 활발한 움직임이 있다. 그리고 환경의 개선이 있다. 자기가 더 좋은 곳에 가서 자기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할 수 있다. 이게 있고, 그 묘가 연지에서는 연지 방합 또 성립이 되고 천간에 계수 식신이 왔는데 이 사주가 지금 대운상으로 일간의 근이 있고 근황한 시기이고 또 겁재의 생을 받아서 겁재의 생을 받은 이 식신이 편관을 제살합니다. 제살하니까 어려운 일을 해결한다, 소원 성취한다, 꼭 됐으면 하는 바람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새해에 미국의 교환학생으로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신금일간의 계수식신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